오늘의 기도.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. 예레미야 31장 33절입니다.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어리석고 나약한 저희들이 매일 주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의 상태를 깨닫고 회개하여 주님 앞으로 나올 때 예수님께서 저희를 정결한 옷으로 매일 입혀주심을 깨닫습니다. 이 크신 은혜를 어찌합니까? 아무것도 한 것이 없고 그저 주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치는 것밖에 하는 것이 없는데 찾기만 해도 손잡아 주시는 주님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그 법이 법이 아니라 저희를 보호하시는 크신 사랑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. 이 사랑이 저희 마음에 기록되어 매일 매일을 묵상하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아니하며 순종하며 살기 원하오니 그 능력이 저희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소서. 저희들이 살아가면서 부모가 자녀에게, 부부가 서로를 향해, 자녀가 부모에게 사랑하느냐 묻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물으십니다. 우리와 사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하루 24시간 중 10분의 1인 2시간 24분은 아닐지라도 단 24분이라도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저희들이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. 길을 걷거나 산책하거나 몸을 씻거나 설거지를 할 때에도 주님을 만날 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소서. 오늘도 우리에게 물으시는 주님께 답하시기를 원하고 바랍니다. 얘야, 진정 너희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묻는 물음에 네, 주님 사랑합니다. 내가 나를 진정 사랑한다면 너희 모두가 내 아들, 내 딸이니 너희가 너희 자녀에게 그러길 바라듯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모든 이들과 내 몸처럼 돌보며 사랑하여라 라고 하실 것입니다. 예수님, 저희가 진정 예수님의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어 이 땅이 새롭게 되게 하여 주소서. 사랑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